가차부터 하고 갑시다. 아무튼 이번에 봉인강적 특효가 셋이더라고요. 하나는 구치 강적 열 번 깨면은 나오는 애긴 한데, 나머지 그 사노 만지로랑 그 마츠노 치후유? 얘 둘이가 둘 다 봉인강적 특효고, 그리고 구치강적 특효가 하이타니 란, 코코노이 하지메 천축 얘 정도가 있으면은 그래도 좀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꽤나 필수로 뽑아야 되는 애가 많아서 지금 이벤트 진행이 상당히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. 일단은 진행을 해보도록 갑시다이요. 아, 이번에 짜증나게 당겼다가 튕기는 타입의 구슬치기여가지고 크로스 염라를 쓸 수가 없어. 아닌가? 못 쓰는 게 맞겠지? 구슬치기는 구슬치기니까 쓸 수 있나? 나중에 한번 시험은 해보자. 아, 얘 또 나왔어. 마젤란 볼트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. 처음에 가차로 풀렸을 때 가차를 많이 조져가지고 한도를 너무 많이 했어. 역시나 나오는 것이 없구먼요. 워메 뭐 하나 둘 나오는 것도 다 이전 이벤트에서 나왔던 애들이고, 얘는 그러니까 이전 이벤트에서 나왔던 도리벤 캐릭터들은 다 그 구치 일반적 특효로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
幸運の予感でウィス。幸運の予感でウィス。
안녕.